건데 네가 막으면 힐 밴이 니한테 박히잖아. 위도우 있나?
그냥 위도 들 것 같은데?
나한테 뛰겠다 이거.
음파 박혔다 내 쪽에.
원숭이 올라갔어요?
아, 아 이 층 웬만해서 나 안 내려올 거임. 어, 밀었다. 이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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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진 건데.
응.
까비 배터리 찍혔네.
디바 오른쪽.
이거 이 층을 내가 가지.
솔저 짤.
너 한조 뭐 뒤에 있는데?
어, 뒤에 뒤에 봐줘야지.
딸피 딸피 내가 이거
한조 핑 돌았구나.
어, 필이야 한조.
어.
잡았어요.
나이스.
유준아, 나 쿠키 하나만.
네, 나이스.
원숭이 저쪽에 있어요?
아니 나노 채운다. 이거 나노 채운다. 그럴 것 같아.
재웠다. 아니,
어, 재운 거였어요? 도망가네.
위도우 나왔어요.
불사 빠졌어요. 불사 빠졌어요.
어, 위도.
위도우 어디지?
이 층. 위도 이 층.
뒤에 힐 한 번만요.
위도 이 층.
아, 살았다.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이 층, 이 층에 위도우.
위도우 후.
이 층에 아직 위도우 소리 나.
필인데 아 이거 못 잡아.
힐 못 줘?
나도 필이라. 저도 필이라 못 잡아요.
위도우 어디지? 위도우 발,
위도 일 층 일 층 일 층 방안.
이게 한 방 됩니까?
디바 피. 뒤에 있는 것 같은데?
뭐, 예, 오른, 여기 위에 소리 나요.
뒤에 있다.
내가 보고 올게요. 내가 보고.
잘 수 있나 이거?
위도우 정면, 정면 이 층.
아, 아.
까비.
뭐 힐 밴 맞, 맞긴 했다.
네, 바티 일 벤, 바티 일 벤.
와, 녹았다.
아이고 이
솔저 딸피.
위도 짤.
응, 안 내려갈게.
알 가라 가라 가.
이 층에
디바 뒤에.
이거 필인데 이거 잡았고 바티 반피.
아, 뭐야.
불사 빠졌다.
필인데.
수면 빠진, 어, 뭐야. 이거 내가 왜 자? 혹시 나나요? 아이고. 왼쪽에 힐 밴.
오, 터졌다.
기타 켜, 아, 기타 켜, 켜, 켜. 사려, 사려. 너 피 없잖아. 아이고.
어.
야, 켜놓고 사려야지 한번.
어.
니 피 없는데.
어, 오 살았다.
어, 살았다. <laughs>
아이고, 이거 완막할 수 있던 건데.
빠질 수 있으면 빠져야 돼요.
부탁했어요? 와.
괜찮, 괜찮.
어, 그만 잘리자, 제발.
아씨, 뭘 보고 먹는 거야 도대체? 정현아, 너한테 뽕 줄게 이거.
예.
너가 얘기해.
어, 이거 나 밀렸어요.
없어요. 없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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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아, 나 제압.
잡았다.
필요 없어요.
아 이거 내가 뭐
아, 너한테 뽕이 안, 뽕이 안 들어갔다. 너한테 줄라고 그랬는데.
어, 나, 나, 나 그거, 아, 안 깨웠어야 됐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어쩔 수 없었는데.
어, 라인 해야겠다.
이 어, 욕 안 해야지. 너 힐 밴이야?
뭉칠게요.
예.
천천히. 겐지 한번 잡자.
아, 나 망했다, 이거.
디바팡.
완전히 뒤로, 뒤로 와요. 제가 방, 제가 앞에 있어.
네.
겐지 챙겨내기 빠지고.
뽕 줄게 밀래, 이거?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솔저 짤.
아, 이거, 이거 들었는데, 아.
뒤에 힐 한 번만 줄 수 있어요, 형님?
어. 유준아, 나도 이거.
어, 그래도 잘 밀었다. 아, 들었는데 방금 속도 delay 너무 해봐야.
유준아, 나 쿠키 하나만. 우리 맥크리 포지 조금 앞이고.
결 돌았어요.
겐지 one. 겐지 챙겨내기 빠지고. 디바 나한테.
에이. 라인
라인 one.
아, 나 너무 앞인데?
잡았고.
아, 너무 앞이다. 아, 나이스. 부탁했어요?
이거, 이거, 이거 킬을 내야 되는데?
겐지, 뒤에 겐지.
겐지 one.
아, 킬 냈어야 되는데.
겐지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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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나이스.
나 뽕 있다.
할게요, 혼자.
일단 최대한 버텨볼게요.
어, 야, 뽕 날라갔다, 미친. 아, 오반데 이거.
아이고, 부사 때문에 돼지분대 킬이 안 나왔네.
아, 이게 뽕이 날라갔네.
아. 둔피가 빠지니까 겐지가 나오네.
아, 내 수면이 없는 타이밍이었어. 잘 막았다, 일 분이면 그래도.
아, 그만 잘려야 되는데.
아쉽다. 오케이, 나 깨달았어. 영준이랑 딜러 싸움 안 돼. 그냥 겐지 할게.
저, 저 라인, 라인 할게요.
나 주제파악 매우 잘하는 편이야.
괜히 에임 싸움 피한 거야. 그래, 그런 이유야.
<laughs> 그러니까 저거 너무 싱싱한데 저거.
저거 너무 싱싱해서 안 돼. 저거.
반응이 왜 이렇게 빨라?
에임 존나 싱싱해 저거.
<laughs>
에임으로 안 돼 이거.
오케이, 노련미로 간다.
네가 노련했어?
아이, 그렇다 해줘 그냥. 야, 영준 진짜 잘했어.
그, 그 노련미가 혹시 어제 마냥 일검 쏠고 바로 정치하는 노련미 아니지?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아니야. 어제는 그 발로란트 하루 종일 해서 약간 심신미약이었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그래서 그거 나한테 풀렸냐? 이 자식아.
<laughs> 아니 제일 만만한 게 너밖에 없으니까 거기서.
여기서도 만만한 게 나 아니야?
여기서? 그지? 아니 사훈 형한테 뭐라 할 순 없잖아.
어, 그건 그래.
그래.
오케이, 확인.
<laughs> 그래, 저 형 저런다고.
삼, 이, 일. 공격이 시작.
위도 또 나올 것 같아.
디바 나왔어요. 라인 디바, 라인 디바. 저희도 라인 디바. 맥크리 한조.
한조, 한조 맥크리, 한조 맥크리.
아이고,
어이구.
아, 밥을 들었어요.
엔진 거기 조심.
네.
밥을 채웁니다.
이 층에 한조.
아이고야, 이거 괜히 깔았네.
에이 아파. 어, 영준이 싱싱한 거 봐.
희생아 누나 알겠다.
어이구 아파라 씨. 아, 얘네 왜 이렇게 싱싱해.
와, 터질 뻔했다.
나 뽕 있다.
디바 디바 디바.
엔진님?
디바인 디바 디바인 디바. 나이스. 사카 사카.
나이스.
라인필 라인필. 어? 어? 아, 영준아 이건 아니지.
어이구.
아, 한조 있었네.
우리 그냥 이거 많이 빼도 돼요.
오른쪽 돌아요, 이거.
한번 뺄게요.
맥 돌아있다.
맥 돌아있다, 맥 돌아있다. 나 힐 되나?
오른쪽에는 한조 있어요.
맥크리
어, 뭐야 이거?
야, 어쩔 수 없어. 우선 버텨봐.
라인 어딨어? 라인 어딨어요?
오케이, 일단 버티긴 라인 잡았어.
라인 잡았네?
이거 버텨야 돼.
아, 잘했어.
어쩔 수 없어.
아, 막 되겠다.
아니 너무 무책임한 백 아니야 이거 근데 이건?
아나 일 밴 빠지고.
성화 뺐, 성화 뺐어.
야, 이번에 맞고 다음에 더 멋있게 가면 되잖아.
어, 뭐야 이거?
<laughs> 쟤, 쟤 좀 이상해요 라인.
깜짝이야.
어?
어?
아니 먼지야.
어?
책임을 져야지.
왜? 나, 그, 나 앞에까지 나가서 힐 줬어, 이 자식아.
나이스 사포. 나이스 돌진. 아, 사포 너무 아깝다.
아이고 까비.
아, 아깝다. 너무 잘했는데.
저 자요.
디아필, 디아필.
라인 통? 말 망치 있어요 저거. 조심하세요.
어, <laughs>
아, 피해인데.
또 동시하네 저기도.
아, 사필인데 진짜로다가.
아니, 나 일반이었는데.
진짜로 날맨이었는데.
어, 잠깐만, 살려줘.
어.
승민이 잡았어요.
아니 라인이 상당하네요 저기.
<laughs>
저 저거 농 농계로 그마치 간 친구예요.
아,
아, 농계로 사천이백 찍은 친구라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어.
저 그냥 미친놈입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복, 복수해 드렸어요 맥크리.
아, 한조 더럽게 아프네. 어.
어, 미친 송하나가.
어, 잠수실.
아, 안 죽었어 송하나가. 타임, 타임, 타임. 송하나가 안 죽었어.
음, 당장 태활인데?
어, 민수 없나?
왜?
형, 형님 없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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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어, 왔다, 왔다, 왔다. 뭐야, 굶겼어.
맞다. 어?
아이 미친. <laughs> 아, 궁 맥크리 바꾼대, 맥크리 바꾼대.
아.
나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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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드, 프로드 민수야.
하면 돼요?
아, 네네네네네네네.
예, 하, 계속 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내려갈 준비할게요.
아, 참나도 빨리 궁 좀 쏴봐.
아, 타임, 타임. 우리 딜러 둘 다 없어. 딜러 둘 다 없어. 우리 딜러 둘 다 없어.
나 궁 있다.
온다 온다 온다.
빼, 빼, 빼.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어, 스댕가 방벽 떨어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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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라인 필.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여러분.
야, 먼저 있냐?
성화도 빠졌어 성화도 빠졌어.
먼지야 있냐가 아니라 나 여기서 진짜.
어, 성화도 없어요. 오케이 나이스.
우리 안 되나?
까비.
먼저 있냐?
아니, 없다고. 내가 내 말 안, 너, 나.
있, 있는 게 뭐야?
아니.
비빌 수 있나요?
아나 필 진짜로다가 진짜 진짜로 아나 아나랑 탑필.
아, 뺄게요 뺄게요.
안되겠다 안되겠다.
아니 궁 쓸 거 그랬나? 아니 뭐 언제 온다 말이 없어서 나 뭐.
아나 일 밴 없고. 이 층에 한조.
번역 마이크 꺼져 있나?
아니, 왜?
어, 어, 아니, 아니. 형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가지고.
그래? 너 나 차단했구나.
응. 아니, 아니, 그럼 대답 안 했지, 형.
오른쪽에 트레 있어요.
<laughs>
오른쪽에 트레 있어.
아니 망치 빠졌나?
한조, 한조 되었어, 한조 되었어.
아직 있어요.
내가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나 뽕 있다.
아 아니 영준이 왜 이렇게 나 영준이 아니구나.
망치 조심.
네.
어, 누웠다. 나 케어 되나?
나이스.
오, 벌써 너무, 너무 좋다.
먼저 준비해. 기다려.
음.
라인 컷, 라인 컷.
아, 갈 필요 없다. 이런 갈 필요 없다.
야, 나 죽어 이러면 어떡해?
오!
어, 소리.
어떡하긴 죽어야지.
나 피했는데 발가락으로 죽었어.
<laughs> 아니, 형!
발가락 맞았어.
왜 이렇게
불사
아, 힐 밴 안
나한테만
불사 불사 불사.
먹혀.
가혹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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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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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예, 설치할게요.
우리 번영 케어하면서 번영
오른쪽에,
오른쪽에 트레.
지키면서 파티
우리
오른쪽에 트레.
지키면서
번영 원일이에요, 여러분.
파티 지키면서.
트레 컷.
나이스.
Understand.
천천히 천천히.
라인 개피.
라인필, 라인필.
캐리머신 등장.
라인 컷.
당겨줄게요.
아, 그래서 언제 가는데?
캐리머신 등장. 아니 뭐 가게 안 나와.
방벽 좀 뺄게요.
스댕아, 잠깐만.
가격 만드는 거라고?
저희 이번 턴에 뽕검 가도 될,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방벽 좀 해줄게요.
네.
아나 수면체 없고.
민사 갈래? 아 뭐야 먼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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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오 뭐 이거 알아?
라인 내려놨어요.
오른쪽에 맥크리 있는 것 같아요.
라인 고립 라인 고립.
확인.
야 지금 지금 먼저 지금.
불사 지렸다. 누구냐?
왼쪽에 트레 있었거든요?
와 진짜로.
트레 도는 거 조심하고. 나이스.
영준이 컷!
으 제발 살려주세요. 비예요.
어, 어 죽으셨네?
나 진짜 일검 하는 줄 알고 못 하려고
아, 아깝다.
아니 나 방금 나 얘네 맥크리 뽕 주고 방밀 넣고.
했는데.
아, 매트 계속 켜지고 있었는데 부스터 때문에 죽으셨네.
할게요.
아, 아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아깝다.
그러니까 프리 프리가 에, 유준이 형이네. 개꿀.
알겠습니다. 네. 방벽 좀 채울게요. 저희 또 망치 둘 것 같아가지고.
확인.
온다, 온다, 온다.
오른쪽에 뭐 있다. 오른쪽에. 쫓길에 뭐 있다. 올라왔다.
망치 조심.
나 삐냉 쳤어. 와, 잠깐만.
다 넣었다! 아이고.
조금만 빠지면서 할까요?
아, 성, 아, 이거, 스댕이가 잘 눕혔는데.
저희 메인탱 없는데? 뭐야 이거?
와, 뭐야?
저기 근데 망치 빠져가지고.
라인 던졌는데요?
와, 뭐야?
형 안 되냐 먼저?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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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아, 까비.
야, 일 분만 비비자, 이거.
먼저 뭐야?
일 분만, 일 분만.
야 뭐야 뭐야?
아, 까비.
으, 머리 아파.
<laughs> 아, 박빙이네, 이거.
아, 아깝다.
아, 라인 깜짝 놀랐네, 씨.
아, 아, 그러게. 아, 이거 형, 아쉽다.
아 유준이 형 열 시 나가야 된대.
아.
경기를 시작합니다.
<coughs>
어, 어린 누나 들어오셨네.
<laughs> 이유준 니 사이.
전투 준비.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그래, 똑같은 일 분이라 가지고.
와, 진짜? 똑같은 일 분이면 일 분 안에 니랑 나랑 뽕개 맞추면 이기는 거, 더 미는 거야.
아니, 너 좀 늦게 차던데?
<laughs>
야, 니가 채워봐 저기서. 야, 니가 채워봐. 적팀 불이 있고 솔뱅이 있는데 채워봐 니가.
<laughs>
아, 뭔지 잘하네.
아이고.
<laughs> 아이, 그럼.
<laughs>
한조 있어요.
와, 피 거꾸로 솟게 하네.
위도예요? 미안 같은데? 미안이다, 미안이다. 미안이에요?
네, 조심해, 스댕아.
이거 이 층 확인했어? 어, 어, 잠깐만. 어!
오,
층 먹어야 돼.
아,
오, 뭐야?
어?
죽었다, 내가.
우리 힐.
뭐니, 이거 조금만 천천히 해봐.
예. 왼쪽에 한조?
죽으면 안 돼.
어? 아니 얘 진짜로 진짜 구라친다니까? 방금 음파 아니야? 음파야? 아우, 음파였구나.
던진 것 같은데요, 이거?
왔어, 힐러 다 왔어.
음파 아니었으면 핵이었다 씨.
까비.
야, 먼저 뽕 아직 멀었냐?
어, 이십이 퍼센트 조용히 해.
<laughs>
<laughs>
아, 돌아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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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먼저 없냐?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세웠어!
나이스.
총알이 없다.
아이, 아이, 디바 개피!
디바 반피에요? 왼쪽에 이도, 왼쪽에 이도.
이거 바티 위치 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화물을 밀어주세요, 누나.
이야. 아, 통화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네, 내가
냅둘게요.
잡지 마.
최대한.
오케이.
야, 화물 밀자.
야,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안 잡는 게 좋아. 아니? 아니. 그래, 잘했어, 잘했어.
<laughs> 짰는데 머리 가지고.
쌌는데 머리면 어쩔 수 없지. 나 힐 좀?
못 비벼요, 못 비벼. 어, 이게 비벼지네.
비빈다, 비빈다, 비빈다.
나이스. 이게 안 먹혀? 오케이. 라인 켜자.
아이고야.
까비.
아, 허점, 씨, 깜짝이야.
아, 내가 늦게 봤다. 쏘리. 이- 왼쪽에 뭐 돌았다. 왼쪽에 돌았다.
왼쪽에 한조 있어요, 왼쪽에 한조.
진행 켜줄게, 이거.
먼지 누나 조심하세요, 왼쪽에 한조 있어요.
한조 이거 잡아줘.
저희 망치 또 탈 거예요.
아, 잠만, 또 저거 또. 아. <laughs>
화물 홀딩 누가 할 거야? 화물 홀딩.
일단 세 명이서 빨리 밀자.
근데 나 혼자 있으면 조금, 응.
<clears throat>
<laughs> 제, 제 저런 친구예요, 조심하세요.
이거 화물, 동자 이거 화물 홀딩
<laughs>
아.
너가 좀 해줄래?
아, 제가 할게요, 그러면.
응?
와, 라인 대박이네.
먼지야, 뽕 빨리 채워봐. 앞에, 앞에 티바니 가서 좀 맞아주실래요?
<laughs> 오케이.
이 층으로 오네요, 다들. 이 층 싸움 해야 돼.
아나뽕 채울게요.
나 힐 좀.
또 망치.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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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힐.
라인 내려놨어요.
잠깐만.
이거 뭐, 먼저 빨리 채워야 돼.
망치 조심.
망치 조심해.
이 틀에 이 층 먹어야 돼 이거.
나 꼭 있어.
어 있다고? 줘봐.
어. 나 자. 나 누웠어. 나 살려줘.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뭐 어디 갔어?
아니야, 나 죽었,
이게 제가 누워가지고.
아
누워가지고.
까비.
아쉽다.
까비. 많이 밀었다 많이 밀었다.
사. 공수 변경.
아니 뽕겐하고 그럼 화물 홀딩 할 수는 없잖아요. 예. 아 내가 자꾸 또, 아 맞네. 어 맞네. 학살은 했겠지. 어 맞네.
<laughs>
근데 우리 솔저는 뭐 없나. 어 <clears throat> 라고 할 뻔. 그러게 누구야. <clears throat>
전투 준비.
난 용검 안 쓰는 게 더 킬 많이 하는 것 같다. 그냥 표창으로 하는 게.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laughs> 근데 일 분 치고 많이 밀었는데?
<clears throat> 음.
가성비 좋아요.
응, 잘했다, 우리. 그러면 삼 밀리미터에 한 번? 힐 밴은?
한조 소리가 나는데요?
오, 사, 삼, 이.
어, 방패해달래, 스댕아. 어, 나 잘못 눌렀네.
형님 잠깐만요.
위도 있어요. 위도 위도.
이거 앞에서 싸우지 말고 여기 벽 끼고 하자. 벽 끼고 위도우니까.
네. 저 끼고 할게요. 디바 이 층 갔어요.
어차피 위도우랑 힘싸움 약하니까 방 못 먹을 것 같아.
이 층 제가 견제할게요.
혹조심.
이 층은 나랑 디바님이랑 먹을 테니까 각 주지 마.
이 층에 위도 탔어요.
그냥 아예 위도한테.
이거 라인 힐 밴 맞으면 말해줘.
응.
뭐야 우리 우리 라인 힐 밴 맞으면 말해줘.
아, 한조도 올라왔어요 이거. 이 층에.
아.
아 예.
한조 조심.
저 보조합니다.
내가 알갈이야, 스댕아.
한번 밀어볼래? 나이스. 밀자 밀자 밀자. 디바필 디바필.
뭐야 이거?
아 뽕라인 하지.
재워놓게. 라인 재워놨어. 이거 박아봐, 승민아.
아 위도우 지금 안 보였어. 아, 어 나이스. 야타 야타 방에 오른쪽 방에 야타. 아나 왼쪽에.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필 아나 개필 뭐 안 되나? 뭐 막 푸싱 빠싱 안 되나?
나이스 예배.
라인 온다. 슬슬 라인 온다. 하원이 형 용 쏴줘. 나이스 용. 트레 트레. 우리 힐러 조심.
야타 혼자 고립.
힐도 필. 우리 힐러 조심. 자폭이 죽으면 안 돼. 죽으면 빡빡이.
아, 나 진짜 어이없. 아, 불배 괜히 썼네.
라인 없어, 라인 없어, 라인.
너 이거 죽을 듯. 쏘리.
큰일 났네. 디바필.
와, 진짜 다 빼는데.
야, 뽕, 야.
어, 어, 이거 같이 가시지. 까비, 까비.
같이 가지.
마지막에 비벼볼까요?
아, 근데 괜찮아. 우리 조금 천천히 하자, 지금.
아, 그냥 자폭 던지고 내가 같이 할 걸 그랬다.
이 층에 둠피 보이죠?
아,
확인,
이 층에 둠피 보이죠?
트레, 트레.
확인, 확인, 확인.
나 뽕 있어.
아 그래?
오케이, 갑니다.
어. 어, 빨리 모았다니.
아니, 말을 했어야지.
니가 갈 줄 알았니?
라인 뽕 줘, 라인 뽕 줘, 라인 뽕 줘, 야, 라인 뽕 줘.
우와, 우와, 형 고마워. 형, 나 힐 가능?
나이스 라인. 라인 바, 아, 그, 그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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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라인 필?
둠피 개피, 둠피 개피.
바뀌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힐.
레이.
와.
나이스.
와.
아, 그러니까 아, 송하나 먼저 쏠 거야. 아, 괜히 뒤에 힐러 쏠고 하려다가. 아?
<laughs>
와, 나 힐 최고로 많이 한 것
오.
이거 동기하고 나오려나?
같은데?
이, 이거 심리전 잘했네.
요새 중에?
수면 심리전.
동기, 동기, 동기. <laughs>
와, 나 힐 개
<laughs>
동기, 동기.
많이 했구나.